다래가 보이는데 손이 안 자라서 따먹지는 못하겠어요. 저 안쪽으로도 많이 보입니다. 이 자연에서 나는 꽃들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이제 고산이는 아침에 일찍 이제 일하러 갔고요. 자, 혼자 산에 왔는데요. 오늘은 이쪽 계곡 쪽으로 한번 능선을 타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만날지 한번 가볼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 습기가 있으니까 여기 목이버섯이 이렇게 달렸었는데, 자, 바짝 말랐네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바짝 말랐습니다. 그래도 요거 몇 개 채취해서 가볼게요. 또 나오겠죠? 요것만 가져가면 너무 <laughs> 서운한데, 여기도 좋은 거 있네요. 이렇게. 야, 이거는 거의 칡이 무슨 나무 수준인데요. 야, 이렇게 썩은 부분도 있고. 야, 세상에 이게 몇 년이나 됐을까요? 저 위까지. <laughs> 근데 얘도 이렇게 보면 이게 느타리가 다 붙었었어요. 보니까 얘가 보면 느타리인데 얘가 벌써 다 말라버렸네요. 자연 건조됐습니다. 아이고 참. 맞아요. 느타리인데, 여기 오려면은 내년에는 좀 일찍 와야 될 것 같네요. 여기 좀 지형이 좀 높은 데는 벌써 이렇게 다 고사했습니다. 아이고, 아깝습니다. 야, 이거 아니 <laughs> 이게 지금 칡넝쿨이죠? 칡넝쿨이 이렇게, 이게 지금 오래돼서 칡넝쿨이 죽었는데 칡넝쿨에서 이렇게 느타리가 나오고 있어요. 와, 세상에 너무 좋아요. 와, 어쩜 이렇게 잘 자랐지? 야, 얘는 엄청 큰데요? 야. <laughs> 자, 이거 따가지고 갈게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야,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작년에 이쪽으로 와서 놀란 게 이렇게 느타리가 칡에서 나더라고요. 나오더라고요. 난 이게 일반적으로 건강원이나 이런 데서 이 칡즙 따고 남은 걸로 이렇게 하는 건 봤어도, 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 <laughs> 너무 좋아요. 아, 깨끗한 게. 향기 한번 맡아볼까요? 이게 또 산에서 따는 거 아주 쫄깃쫄깃해요. 버섯이, 느타리가 굉장히 맛있거든요. 아, 세상에 좋다. 좀 요것도 한번 볼까? 이야, 세상에 여기서 나네. 야, 우리 어저께 고산이가 이거 봤으면 엄청 좋아했을 텐데, 괜한 송이 딴다고 <laughs> 사람들 많이 다니는 데로 가가지고. 아, 야, 이거 봐라. 야, 이거, 오우, 야, 이렇게 좋으니 뭐. 야, 세상에. 이거 오늘은 그냥 요거 볶아 먹어도 되겠습니다. 오늘 요거 우리 애들이랑 볶아 먹어야 되겠는데요. 참나. 와, 이거 너무, 우와! 야, 무슨 표고같이 달라붙었어요. 아주 뿌리에 아주 깊이 붙었네요. 야, 참 좋습니다. 야, 얘는 큰데? 어우, 요렇게. 야, 좋죠? 세상에.
아이고, 여기까지 가져가고 얘는 둘게요. 균사가 많이 붙었네. 오우, 세상에. 아니, 어떻게 이렇게 칡에 이렇게 붙었을까요? 정말 또 작년에 이제 처음 보고 놀랬는데 올해도 이쪽에서 또 나오네요. 이야, 이야, 좋다. 세상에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 아이고. 아, 뒤에도 이렇게 하나 깨끗하죠? 얘네 좀 둘까? 두고 이건 좀 큰 거. 아, 큰 거 하나 따고. 야, 얘는 아주 그냥 송이로 열렸네. 어이구, 세상에. <laughs> 벌레가 한 마리 있네. 자, 좋습니다. 아, 세상에. 이게 정말 맛있어요. 이거 하나 놔둘게요. 쫄깃쫄깃하고 아주 탱글탱글합니다, 얘네가. 야, 이거 금방 땄는데 그래서 요만큼이나 땄어요. 굉장히 많죠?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야, 석이버섯이, 세상에 이렇게 붙었을까요? 아, 석이버섯 아주 잘 붙었네요. 저쪽까지. 보이시죠? 작아서. <laughs> 이런 것도, 야, 좋죠? 석이버섯. 요거 아주 꼬독꼬독합니다. 얘는 식감이 아주 꼬독꼬독해요. 물에 하루 좀 한 몇 시간 담궈 놨다가 요것도 이제 다 데쳐서 요리하셔도 되고, 그냥 가볍게 초장에다 이렇게 드셔도 좋습니다. 아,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이 달린 거예요. 세상에. 야, 좀, 아우, 여기는, 아, 여기도 좀 따주고, 아까우니까. 여기는 어쩜 이렇게 달렸을까요? 세상에. 이거 한 끼 실컷 먹겠는데요. 이 정도 따면. 어휴. <laughs> 봉지 한번 넣고요.
또. 아, 세상에. 어쩜 이렇게 빼곡하게 달렸을까요? 참 이게 다 말랐어요. 지금 말라가지고 물에 조금 놓아야 될 것 같아요. 담궈 놓으면 얘네가 좀 부드럽게 탱글탱글해지면, 얘네는 그냥 빡빡 씻어도 돼요. 이 버섯이 잘 안 부서지거든요. 빡빡 씻어가지고 요리하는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편도 아우, 여기도 큰 게 있네. 아유, 반대편에도 큰 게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좀 따갈게요. 이렇게. 아, 참나무가 저렇게 바위에 붙어서 살다가 이렇게 쓰러진 것 같아요. 이번 태풍에 이렇게 쓰러졌는데 아직도 이렇게 푸르른 나뭇잎을 달고 있어요. 아, 정말 생명력이 대단한데요. 아마 저기 밑에 뿌리를 저기 땅속 깊이 박았을 거예요. 그 절벽지대에서 살아남으려고. 야, 대단한데요. 야, 이 녀석은 쓰러진 지 몇 년은 돼 보이는 소나무인데요. 야, 잔나비 걸상이 아주 큼지막하게 여러 개 달렸네요. 자, 이 밑으로도 보이시죠? 이렇게 달리고 저쪽으로도 보이시죠? 저 가운데 저 끝에 큰 게 하나 달렸네요. 그런데 지금은 얘가 꼭 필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큰 거 하나만 한번 채취해 볼까요? 이게 지금 집에 말려놓은 게 좀 많거든요. 어이구, 야, 이렇게 깨끗하네요. 야, 이거는 하나 가져가 볼게요. 아, 이거 물 끓여 먹어야죠. 아, 오늘 이렇게 좀 어제 좀 술을 한잔 한 덕분에 <laughs> 멀리는 못 가고 이렇게 가볍게 산행을 한번 해봤고요.
<laughs> 이거 상추밭이에요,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이 상추밭이에요. <laughs> 이 여름 상추 다 먹고 혹시 가을에 먹을까 해서 상추를 심어놨는데, 상추가 <laughs> 이렇게 됐어요. <laughs> 이쪽 쑥갓이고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나 참말로. 아유, 방울토마토도 이제 얘네는 이제 다 끝났습니다. 네. 아이고, 참, 이거 하나 먹어볼까요? 맛은 괜찮습니다. 야, 파프리카가 이렇게 많이 달려도 되나? 야, <laughs> 아주 뭐 <laughs> 너무 많이 달렸어요. 아, 요거 다 싹 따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방울토마토하고 파프리카는, 어디? 파프리카는, 아유, 좋은 거 있네. 이런 거 따가야지. 따가지고 가고, 하나. 얘도 이제 어쩔 수가 없어. 너네는 이제 더 자랄 수가 없다. 자, 따가고, 얘도 따고, 얘도 따고. 야, 많은데요? 야, 이 가지를 신경을 안 썼는데, 가지가 달렸네. 미안하네, 얘는. 하나 따가고. 야, 이 가지? <laughs> 가지가 이렇게 커버렸네. 아, 참말로. 아유, 참말로, 진짜. 큰일이다, 이거. 관리가 안 된다. 아유.
가지를 뭐 속에서 찾아내는 느낌인데. 아유! 아, 이건 무슨 애호박이? 이거 애호박이 아닌데? 어른 호박이 돼버렸네. 아우. <laughs> 또 따가지고 갈게요. 아, 고추도 좀 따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우, 어우, 대충 말랐는데요? <laughs> 자연에서 대충 말랐어요. 풋고추랑 좀 따갖고 갈게요. 올라갈 때 이렇게 따가지고 가면 또 일주일 동안 잘 먹어요. 아이고. 청양고추도 좀 따로 담아야지. 청양고추는 좀 따로 담아가고. 아, 얘네 파프리카 고추인데, 야, 얘네 하나 심어 놓으니까 시커먹네요. 달아요. 끝맛이. 맛있는데? 이제 이번 주 따먹고 다음 주 따먹으면 얘네도 끝날 것 같은데요. 마지막에 이른 것 같아요.
얘네들은 언제 자랄까요? 정말로 예쁘장한데. 청양고추는 따로 담을게요. 아이고, 얘네 뭐 이렇게 짤짤하지? 안 컸네. 이런 게 더 매콤하긴 한데 작은 게 먹어볼까? 아우 씨. 어우, 청양고추는 청양고추입니다. 매콤한 게 좋은데요. 작은 것도 괜찮겠어요. <clears throat> 어우. 빨간 것도 몇 개 딸까요? 빨간 것도 필요하니까. 얘네들도 한 개랑, 아유, 파도 좀 뽑아가야지. 아이고. 아, 이거 좋다. 이게 한참 더 커야 되는데. 풀반, 파반 그러네. 참. 이게 나 참말로. 그 초등학생들 보면 이 상추가 어디서 나와요? 이렇게 선생님이 물어봤더니, 아, 슈퍼에서요? 이렇게 대답했다네. <laughs> 이런 거 요즘 애들은 이런 거 키우는 거 어디서 키우는지 어디서 자라는지 잘 몰라서 걱정입니다. 아이고 참말로.
자, 오늘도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가지고 또 갔다가 잘 먹고 일주일 있다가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